일단은 백색 좀 소음 좀 내겠습니다. 7번입니다. 보시면은 이제 전체집합 U에서 두 부분집합 A하고 B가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네요. 딱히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이야기 같은데 천천히 해보도록 하죠. 1번입니다. A 차집합 B가 집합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약간 얘는 드모르간 법칙만 적용시키면 되니까 약간 이 정도만 생각해요. A에서 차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교집합의 여집합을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A여의 합의 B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1번은 맞는 말이네요. 하고 2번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거예요. 우리가 분배 법칙을 적용시켜서 이야기하는 과정인데, 저희가 분배로 이제 꺼냈다는 말은요, 다시 묶어낼 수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이거 분배 법칙이에요. 그래서 얘가 어떤 얘기느냐, 지금 보시면은 공통된 연산이 있잖아요. 그래서 A 교집합으로 묶어내서 B 합집합 B예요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얘네 두 개 계산하시면 얘는 당연하게 우리가 전체집합 U라는 걸 쉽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간단하게 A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셔서 2번은 틀렸네요. 답은 벌써 2번이네요. 근데 마저 끝까지 한번 해보죠. 보시면은 3번 이야기가 A에서 교에 A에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이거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하면 바로 나오긴 하거든요. 그래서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하지 않고 접근했다고 치면은 약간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드모르간 법칙을 적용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분배를 해줍시다. 합집합에 그 다음에 A의 교, B의 여 이랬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얘 같은 경우를 이제 판단하시면 이거겠죠. A하고 A의 여에 대해서 교집합을 했으니까 쟤는 공집합이 되는 게 맞을 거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A, 교, B의 여 이렇게 나오셔서 A 차집합 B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네요. 그래서 3번 다 맞는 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4번에서 보시면은 똑같이 분배 법칙을 적용시켰습니다. 4번에서 이건 바로 좀 묶어낼게요. A 여에다가 그 다음에 교집합 A의 합집합 B 이렇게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공집합하고 B를 합집합시켰으니까 얘는 당연히 B가 나온 이야기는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. A예요. 교의 B여에 대해서 이거의 합집합 B. 이거에다가 교집합 이렇게 되는 상황이네요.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약간 그런 건 있어요. 이게 단순하게 생각한다 치면은 이게 계속 이렇게 연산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저희가 생각을 할 필요성도 있어요. A하고 B의 교집합이야. 그러면 얘는 당연히 어떻게 된다? B에 속하는 애들이에요. 맞지? 그 속하는 애들의 여기 때문에 그러면은 B의 열을 무조건 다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이 합집하면 얘는 전체 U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얘는 공집합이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답은 2번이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.